보호해라.
응.
나 중요한 사람이다.
이 편 시작입니다. 야, 웬만한 거 이제 빼갈까? 토마토가 씨가 다 한 방에 나왔어. 어?
야, 우리 집 지어서 먼저 거기서 만들자.
응. 그래, 집 지어놔 일단.
야, 웬만한 거 빼자.
나 지금 돌이 연락이 많거든?
아, 죽었어.
왜 죽어?
자살.
아이템 있었어?
응.
어, 인벤 부준졌다.
모두 티피한다.
아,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티피해.
아, 나 지금 소 잡고 있어, 소 잡고 있어.
아, 그럼 얘 손만 잡고. 육지로, 육지로 해.
잠시만.
잡았지? 먹었지?
bedrock에서
아, 나, 아,
먹었다.
하나, 둘, 셋, 넷,
광식이만 티피 해줘, 제발.
어?
다섯.
광추만 티피, 티피 해줘.
아니야, 아니야, 티피 안 해도 돼. 티피 안 해도 돼.
아, 그래?
아, 왜?
나 이제 bedrock 밑까지 내려왔어.
대장 티피.
자.
그럼 일단 내가
응.
나 지금,
아이템 빠, 뽑아서 하고 죽는다?
응.
야, 금을 하나도 못 발견했어.
일단
금이 왜 필요해?
유리병이 필요하죠.
야, 유리병을 왜 이렇게 필요해?
자, 이거 뭐냐? 야, 대박.
왜?
나 필요해. 이거 한 개만 드는데.
쩐다.
헐.
다, 근데 나 망고 한, 오렌지 딱 한 개 있어.
헐. 야, 우리 정해서, 음식을 정해서 먹자.
너 뭐 먹을래? 나 치즈버거.
나 햄버거.
어?
나도 치즈, 아, 나 햄버거.
잠깐만, 이거 치즈버거를 어떻게 만드냐?
곡괭이 살인마.
아, 치즈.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로 소를 잡아봐요.
야, 치즈 어떻게 만들어?
어, 너와지네.
레시피 들어가 봐.
우유 필요하다.
얘들 redstone 필요하냐?
일단 우유 꺼내주고요.
야, 나, 나 그냥 티피해? 그냥 갈게.
잠깐만.
그냥 갈게.
야, 나 씨앗 좀 얻어갈게.
야, 밀 있지, 니.
밀 없어, 아직.
그래?
농사를 지어야지.
그래.
야, 내가 갈게, 그냥.
그럼 일단,
나 올려줘, 티피 좀.
와, 엄청 많다.
어쨌든 나 좀 티피 좀 해줘.
아, 잠만요, 인간아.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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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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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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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죽여.
킬. 사살하라.
모드 트래퍼, 구라야, 쿤마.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어, 라라라라. 야, 어디다 집 지어?
순식간에 세 마리를 죽였어.
어디다 집 지어?
일단 엿다가 집지요, 평지 쪽에다가.
형주라.
내 아이템 다 뽑을게.
야, 지금 아침으로 바꿔줘.
어?
아침으로 바꿔줘.
응.
잠깐, 너무, 너무 어둡다. 제일 먼저 곡괭이가 좀 필요해.
조각 케이크.
야, 양 겁나 많아. 다 가고.
어?
다 가고 양 겁나 많아.
얘들아, 나 칼 준비했는데 괜히 준비한 거야?
어.
야, 나 칼 좀 줘라. 다, 나.
도마칼?
아, 칼 좀 주세요, 형.
지금 나 돌칼 있어.
그 팬덩으로 좀 주세요. 칼 좀.
어떡해?
나 진짜 칼이 너무 필요해.
그래?
어.
아, 아이템 꺼내다가 칼 주다가 이게 아유, 편한 줄 알았는데 아주 힘든 직업이요. 미안.
이거 다 사람 죽이면 알지?
어, 알지. 피피를 꺼놔 그냥. 사람을 못 믿겠으면.
그럼 니네들 못 때릴 거 아니야.
니 때리려고 피비 켜는 거야?
야, 우리 때리려고 피피키냐?
아! 껐어. 동물 때려줘?
응. 동물은 때려줘.
야, 잠깐만, 니 가만히 있어봐.
응?
야, 죽어버려.
안 할 거야.
미안. 일단, 야, 창고 좀 만들어봐, 창고.
참고, 기, 어, 기, 음, 좀만 기다려.
응. 진짜.
음, 음.
너 뭐하니? 얼른 좀 만들어. 바빠.
몇 초만 기다려. 나 명령어 좀 써도 돼?
안 돼.
안 돼. 명령어 안 써도 되는 뭐. 나무 캐야지.
아, 그냥 내가 뺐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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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 캤어, 이미.
내가 뺐을게, 그냥.
이미 캤어.
뺐을게. 그냥 창고, 창고, 창고가 여기 있네.
뭐야, 리무브 뭐야.
뺐어.
안 된다.
누가 또 에러야겠냐.
안 된다. 될 줄 알았는데.
먹을 거 다 넣는다.
기,
수박 몇 개냐?
다섯 개.
어.
묘목도 얼마나 먹을 수 있어. 어, 잠깐. 야, 나 대박. 게이트템 이거 뭐야?
왜?
야, 대박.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망고!
망고다!
어? 나 언제 망고 얻었냐? 게이트템.
와, 동물들 겁나 많아. 아, 진짜 작식하라고.
끄는 거야! 온데 있으면 나 배터리 빨리 달아, 이거.
아, 나 시야 너무 좁다 이거.
야, 여기 안에다가 나 상자 만들어놨다.
일단 추가된 아이, 아이템들만 다 가져가야겠다.
추가된 아이템들만 여기 큰 상자에다 넣어놔. 잠깐만. 여기는 요리하는 부엌 같은 거.
야, 소도 많고 여기 아주 좋다.
음, 환경이나 버려.
잠만. 아, 일단 이건 이렇게 구했다고 알려주는 표시로 일단 이거 다 넣고 다시 이제 음식을 꺼내서 그거 소개하자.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완벽해.
뭐 누가 카톡 알림 꺼놔.
아, 자꾸 카톡 와. 아, 그럴까? 참.
이걸 다 꺼내면 내 인벤이 다 꽉 찰 것 같아.
아유. 그거 너무 버, 버그 쓰지 마라. 그리고
와이요.
아, 솔직히
야, 집은 약간 초라한 집으로 만들게. 컨셉이 초라한 집이야, 이 집.
과일만 꺼냈어. 병하고.
나, 야, 문도 좀 꺼내놔.
철 필요해야지.
야, 나무도 필요하다. 이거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장기간으로 해라, 그냥.
자, 화로, 화로 만들어, 화로. 야, 얼른 화로 만들어.
얘들아, 그, 농사 지어?
아, 그거부터 화로 만들어.
만들었어, 옆에!
어딨어?
여기 있잖아.
미안.
왜 정성 들여 만든 건데.
지금 쿠마 표류하고 있어.
얼른 와.
쿠마 페르지.
구라야.
올 거야?
지금 나 지금 자연동굴에서 지금 철이나 찾고 있어.
다 빼갔지? 응, 됐다. 여기는 이제 자템 상자. 자템 상자. 얘들아, 집에 오면 큰 상자랑 작은 상자.
아예 바로
뭐냐, 이거?
야, 도넛 어떻게 만드냐?
도너츠? 그거 진짜 만들기 어렵던데?
레시피가 안 나왔어.
헐.
아, 피자구나. 아, 피자 클릭했어. 에?
왜?
달걀.
그치, 완전 어렵지.
아,
닭 농사를 해야 돼, 이거.
이거 다 만들려면 딸기 세 개 필요하다.
지금 우리가 딸기가 있어?
응.
몇 개 정도?
한, 딱 세 개 있나?
어떻게 하냐.
야, 뭐야. 야, 뭐야.
뭘?
야, 여기 있던 거 어딨어?
내가 부쉈어.
딸기는.
몰라.
하나.
야, 좋은 거 많이 가져오면 칭찬 많이 해줄 거지.
하나, 부시지 마.
큰 상자에는 식재료 같은 거 넣어놓을게.
자.
식재료가 될 수 있는 거야.
야, 너, 화, 너 화로 있는 거 막 꺼내지 마.
하나도 안 꺼내. 그리고 작은 상자에는 광물 같은 거 넣어놓고.
야, 얼른 와.
아, 나 지금 여기 진짜, 여기 지형이 너무 좋아서
얼른 와.
잡템 좀 넣어놓고.
얼른 와.
탐험을 좀 오래 해야겠어, 여기는.
그냥 막 텔포한다.
아니, 안 돼, 안 돼. 어, 동굴이가, 아!
한다. 한다.
안 돼.
야, 이왕이면 소에서 우유 짜와.
철이 없어. 꺼내도 돼?
방크야, 터 있지?
어?
꺼내도 돼?
어, 꺼내서 딱, 어.
나 철 있어. 철 주워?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어.
딱 한, 한 번만.
응.
그 양동이 만들어서.
야, 너 지금 뭐 굽고 있어?
아, 꺼내지 마.
아니, 안 보여, 아무것도. 뻔할 거 없어.
새로 추가된 아이템.
뭐야? 보여줘. 뭐 굽고 있어?
양고기, 양고기.
아, 맛있겠다. 먹고 싶다.
일단 웬만한 재료 내가 꺼냈어. 자, 야, 야.
네.
아, 말고 광크 나 봐봐.
왜?
보여?
뭐가 있는데?
보여?
뭐?
안 보이겠지?
우유 많이 짜와?
어.
나 소 다 잡았는데?
한, 어,
아, 있을 거야.
한, 네 개 정도만. 네 개 정도만.
오케이.
아, 이거 다섯 개 정도는 더 좋고.
I believe I can. 닌자 놀이하다 떨어졌대.
어디 보자.
아,
어, 여기 소 엄청 많다.
그래? 다, 한 다섯 개 정도? 아, 쿠마가 하니까 뭐 되, 되는 게 없네.
그치.
야, 얼른 와. 조리, 이제 만들어야지, 요리.
잠깐만.
다섯 개 됐어? 다섯 개면 충분한데. 텔판다.
아, 잠깐만. 이거 물도 좀 떠갈게.
왜 그러세요? 아, 맞다. 물량, 물컵. 나무, 나무, 나무.
나무는 내가 캘게.
어.
목수.
티피, 티피, 인벤 꽉 찼어.
서버.
어, 안 돼. 됐다. I believe I can fly.
또 죽진 않겠지? 어. 어.
죽었어?
아, 누가 이렇게 해놨어?
나? 왜? 뭐, 뭔 말이야? 뭐, 어디?
아, 나 아이템 다 없어졌어, 나.
야, 니 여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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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쿠마구나. 자, 먹어. 너의 아이템들이야. 웬만한 거 내가 다 먹었어, 봐봐.
헐.
날 죽여.
잠깐만, 이거
웬만한 아이템 다 놓고 날 죽여.
뭐가 감동스러워, 날 죽이래.
네 아이템 나한테 있어. 그리고 이거 네가 만들어, 웬만한 거. 난 치즈버거, 아, 맞다, 필요해.
피피.
나는 오렌지 주스.
난 치즈버거 만들 거야. 진짜 잔인하게 죽인다.
아, 맞다. 나, 나 아무것도 못 먹잖아.
원한 있는 것처럼.
아, 원하는 없. 와, 양고기 많다. 쩐다.
야, 이거 왜 안 가져가?
아, 지금 여기 밖에 아이템이 좀 많이 떨어져서 주우러 갔어.
내가 먹었어.
난 치, 어, 거기 바나나 있다고.
어?
거기 바나나 있어.
응?
야, 과일 언제 이렇게 많이 구했지?
바나나 있어.
왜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거지?
아니, 니 하지 마.
야, 나무 어쨌든 엄청나게 구했는데 어떡해.
일단 나 치즈버거 만들기 위해서.
야, 나무 줄게.
이거 케이크 다섯 조각 어디 갔어요?
응. 응?
나무,
케이크 다섯 조각.
케이크가 왜요?
돌.
아, 이거 하나 없는 것 같아서 왠지.
기분 탓, 기분 탓.
과일도 엄청 많이 구했네?
먹고.
응.
니가 다 구한 거야?
응.
와, 양고기 구운 것도 엄청 많아.
어디?
야, 밀농사 진짜 밀농사.
꽉 찼어, 여기?
어이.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꺼내지 마, 그거.
아무, 이거, 이런 거.
아, 꺼내지 마. 니 음식추 안 했잖아.
오, 나한테만. 나 사과 한 개만 꺼내가면 안 되니까.
사과는 꺼내가. 한 개만.
이게, 이게 오늘 나의 식사인가?
아침으로 바꿔줘.
응. 뭐?
아침.
이거 이 편이지.
어.
어. 삼 편으로 가.
이 편 끝. 이 편 끝입니다.